뺑소니 처벌 위험하기에 가장 먼저는 대한민국에서의 차량은 교통수단이기도 하지만 삶의 질을 달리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요소로 다가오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사용하는 차량이 만약에 문제를 일으킨다거나 제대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위기의 순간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특히 교통사고 문제는 사회 곳곳에서 불거지는 위기 중 하나이기에 빠르게 대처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충 파악하기 힘든 내용이기에 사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인 교통사고도 문제가 되지만 사고 이후에 운전자가 인명피해가 발생한 현장에서 구호 조치를 다하지 않았다면 위기는 더욱 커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피해자의 상태가 경미할지라도 뺑소니 처벌의 대상이 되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도로교통법 제오십사 조에 의거하여 교통사고 발생 이후에 가해, 운전자는 피해자에게 구호 조치를 꼭 해야 한다고 규정해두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이후에 별다른 조치 없이 사고 현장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것이 사고 후 미조치가 되는 것이고 뺑소니가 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기에 모든 범위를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간혹 상대가 괜찮다고 하여 자리를 이탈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상대방이 괜찮다 말을 했을지라도 나의 인적사항은 남겨두고 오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이 추후에 신체에 이상 징후가 있다거나 문제가 있었을 경우 연락을 취할 수 있도록 알려주어야 합니다. 뺑소니 처벌의 형량은 다음과 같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교통사고 발생 후에 구호 조치를 취하지 않고 현장을 이탈하게 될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만약 상대방에게 상해를 입히고 조치 없이 도주를 하였다면 이때에는 특정 범죄가중처벌법을 위반한 혐의로 처벌됩니다. 이때에는 도주라는 형태가 같을지라도 상대가 상해를 입었기에 뺑소니가 아닌 도주치상죄가 적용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일 년 이상의 징역형을 선고받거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도주를 하여 상대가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면 처벌 형량이 높아지게 되고 무기징역까지 선고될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뺑소니라는 사건 자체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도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처벌의 판단 기준은 사고 경위와 발생 이후의 과정, 피해자의 상태를 모두 검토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사고가 발생하게 된 경위가 졸음운전, 운전자의 부주의로 인한 것이라며 상대적으로 높지 않은 처벌에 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취운행으로 인한 것이라면 중범죄에 속하기에 상황은 악화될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주취운행의 경우에는 운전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의 수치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혈중 알코올 농도의 적발 수치가 영 점 영삼 퍼센트부터 시작합니다. 이는 성인 남성 기준 소주 한 잔을 마셨을 때 나올 수 있는 수치입니다.
행정처분으로는 면허 정지를 받을 수 있는 수치이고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이라면 면허 취소에 속하게 됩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이라면 매우 심각한 수준이기에 형사 절차가 바로 진행되는데요. 해당 수치까지 있는 상황에서 사고 현장을 도주하였다면 그때는 돌이키기 힘든 문제라 보셔야 합니다. 만취할 정도의 주취 운행으로 인해 피해자가 상해를 입었다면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유기징역 또는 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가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으로 가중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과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기에 뺑소니 처벌은 모든 범위를 검토해야 하는 일입니다. 뺑소니 사건은 초범도 위험합니다. 사람의 생명에 대하여 존중이 없었고 양심을 버린 일이기에 초범도 높은 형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선처를 받기 위해서는 피해자와의 합의가 중요하고 양형의 요건을 검토하여 감형이 될 수 있도록 철저한 계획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뺑소니 처벌을 면하기 위해서는 수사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합니다. 판례를 보더라도 비슷한 케이스이지만 누군가는 징역형을 선고받고 누군가는 기소유예 무혐의를 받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판결이 나오는 이유도 초동 대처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왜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었는지 세부적인 내용을 모두 검토하여 진행해야 하는 것이 중요하니 다 따져보셔야 합니다. 음주로 인한 문제라면 더욱더 초동 대처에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될 수 있다면 조사 과정에서부터 성실히 임하는 것이 좋고 본인에게 주어진 문제를 잘 파악하여 정리해야 합니다. 진술이 번복되는 일이 없도록 하여야 하고 빠른 시일 내로 피해자와의 합의 또는 피해자 가족과의 합의로 처벌 불원서 등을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이 처벌을 피하기 어렵다는 생각에 아무렇게 대처하거나 쉽게 포기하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입니다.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처벌 수위가 매우 높고 본인의 미래가 무너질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나은 결과를 위해서는 하나하나 다 따져보고 접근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뺑소니 처벌의 위기에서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거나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잘 모르는 분들이라면 법률사무소 에이엘과 같은 조력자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법률사무소 에이엘에서는 전문 변호사가 카카오톡을 통해 무료 법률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변호사가 직접 이십사 시간 대기하며 신속히 응답해드리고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조속히 연락하셔서 문제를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초동 대처에 총력을 기울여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것이 법률 대리인의 능력입니다. 언제든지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카카오톡 채널 상담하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법률 대리인의 조력을 통해 편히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